반갑습니다. 금장다육맘입니다. 자, 오늘은요, 금장다육에서요. 자, 분짜로 나가는 아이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전부 다 특가로 오늘 전부 다 시집 보내는 애들이에요. 가격 보시고 놓치지 마시고 마음에 드신 아이는 찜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쇼츠에서 보셨을 텐데요. 모든 세트들도 저 뒤에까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5만원 이상 무료 배송이고요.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봐주세요. 그 다음에 1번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1번은요, 앙블리 철화입니다. 자, 요거는 41,000원이고요. 일단 요 아이는 화분 지름이 지금 20cm 살짝 넘어가는 그 사이즈입니다. 이게 연한 회색, 이것도 수제분이 심겨져 있고, 그 다음에 우리 앙블리가 한 번씩 나오는데 영상에서요. 자, 일단은 요거는 두수를 한번 봐주세요. 군생인 앙블리가 가격대도 높죠. 근데 얘는 군생이 어마어마하게 많고요. 그 다음에 요게 지금 한 몸 군생입니다. 거기다 또 특이한 점은 이쪽 라인을 보시면 여기가 철화입니다. 자, 이런 아이 보셨나요? 아마 영상에서 앙블리 철화는 처음이지 싶어요. 그래서 이 앙블리 자체가 오목하게 생겨서 제가 모양이 국자 모양처럼 생겼어요 하고, 이 피멍들이 정말 너무 매력적인 아이인데, 일단 요 쌩얼들만 두수만 3개, 4개, 5, 6, 7, 8, 9, 10, 11, 12, 13, 14. 자, 일단은 자, 쌩얼 두수만 14두 정도 돼 보이고, 그다음에 이쪽에 철화들이 너무나 예쁘게 있고요. 그다음에 요 위에 전체적인 사이즈 보면 지금 거의 20, 40, 30은 넘고 그 정도 사이즈 됩니다. 자, 완전 예쁜 아이, 귀한 아이죠. 1번입니다. 자, 2번은 러우 나왔고요. 러우는 8,000원 갑니다. 자, 요거는 화분이 지금 햇빛 때문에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요. 토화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자, 요런 모양. 자, 여기에 러우. 자, 아직 여름인데도 아직 색감이 예쁘게 고운 예쁜 핑크 색상으로 남아있죠. 요것도 당연히 한 몸이죠. 자, 사이즈 종이컵이랑 비교해 주시고 2번은 8,000원에 보내드립니다. 자, 3번은 2종입니다. 화분이 너무 예쁘죠. 핸드백분. 자, 나비가 올라가는 핸드백분에 자, 사이즈 보시고요. 왼쪽 아이가 펜지입니다. 펜지도 두수 보시고 가장자리가 예쁜 핑크죠. 그리고 오른쪽 빨간 라인 그리고 있는 애는 또 오리온입니다. 자, 그래서 빨간 라인, 요건 또 왼쪽 핑크 라인, 빨간 라인. 자, 요렇게 또 요것도 군생으로 해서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자, 3번 요거 두 개, <laughs> 2종에 15,000원입니다. 4번은요, 문가드니스 철화고요. 12,000원입니다. 화분 노란색 요게 예운분이죠. 자, 가격이 너무 착하게 나오고 있죠, 지금. 자, 요거는 또 라인 정말 환상적인 아이입니다. 일단 여기 쌩얼들도 지금 라인 자체가 너무 예쁜 아이인데, 철화들 보시면 요렇게 동그랗게 해서 양쪽으로 이것도 한 몸이에요. 사이즈 위에서 봐주시고, 요 문가드니스 철화 너무 매력적인 아이 4번 12,000원입니다.
5번은 큐빅 프로스트입니다. 12,000원이에요. 자, 이것도 화분 사이즈 봐주시고, 자, 이런 예쁜 분이에요. 자, 큐빅 프로스티. 자, 이것도 뽀얀 분칠을 한 보랏빛을 내는 그런 아이죠. 자, 이것도 완전 풍성하고 목대 아래로 아가들도 많이 붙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사이즈 좋고 밥이 많습니다. 5번 12,000원입니다. 6번은 엘샤입니다. 자, 요거는 자, 화분부터 보시면 덮화분이죠. 땡땡이 덮화분이 심겨져 있는데 금액이 분째로 20,000원입니다. 자, 요거는 분 가격도 정말 안 되는 가격이죠. 그리고 엘샤 얼굴은요, 우리 엘샤 자체가 빨간 라인 예쁘게 그린 아이인데 얘는 또 얼굴이 미니 엘샤. 그래서 얼굴이 요렇게나 좀 해놓은 애들이 엄청나게 또 막 빽빽하게 많이 올라가 있죠. 이게 실물로 보시면 완전 귀여워요. 자, 요런 엘샤하고 6번 20,000원입니다. 7번은 사과꽃 철화입니다. 13,000원이고요. 개구쟁이 분입니다. 자, 요게 지금 사과꽃 철화거든요. 보면 이쪽 얼굴들은 지금 쌩얼들이에요. 근데 가운데 여기가 철화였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철화 부분이 살짝살짝 풀린 듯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 우리 사과꽃이 보조개가 진짜 예쁜 아이잖아요. 입장 모에 보면 볼록볼록 보조개 너무 예쁘고, 지금 따뜻해지면서 얘네들 초록빛을 조금 연두빛을 내고 있는데 물들면 얘도 오렌지로 너무 예쁜 아이죠. 자, 7번 13,000원입니다. 8번은 까멜리아입니다. 자, 까멜리아는 20,000원이고, 자, 요거 화분 보시면 아시죠? 공주 공방분입니다. 이것도 거의 40,000원 가까이 하는 그 공주분 라인이에요. 자, 화분이 참 예쁘죠? 여기에 묵둥이 목대 보이시죠? 까멜리아까지. 자, 까멜리아도 색상 너무 예쁘죠? 라인 예쁘게 그리고 있습니다. 자, 요거 분째로 20,000원입니다. 9번은요, 2종 갑니다. 2종에 13,000원이에요. 자, 이 아이는, 지금 화분 두 개가 지금 건의분이거든, 두 개 다. 이거 연보라빛이랑 노란빛이랑 이거 건의분인데, 왼쪽 게 라즈베리입니다. 이것도 묵둥이 입장이 오동통하게 예쁘죠? 그리고 오른쪽 게 앙블리. 자, 앙블리도 목대 엄청 굵고 지금 보시면 자구가 이렇게 또 많이 달려 있어요. 자, 9번 2종 완전 오늘 특가입니다. 13,000원입니다. 10번. 자, 이것도 2종입니다. 요거는 둘 다 화분이 복수분이에요. 복수분 아시죠? 이거는 지금 왼쪽 아이가 색감 너무 예쁩니다. 엘린이라는 아이. 자, 엘린 들어가 있고 요것도 완전 달달 묵었죠. 그 다음에 요게 지금 라울이죠. 자, 라울도 밥이 많고 수영 요렇게 예쁜 라울까지. 10번 2종 12,000원입니다. 11번 2종입니다. 자, 요거는 10,000원이에요. 이게 여기가 앞이죠, 앞이. 자, 얘는 2종이 뭐냐면, 자, 화분도 일단 너무 예쁘고, 왼쪽 게 크린베리 군생. 자, 여려여려한 색감이죠. 그럼 요게 완전 달달달 묵은, 자, 파이어필라입니다. 손톱이 굉장히 새까맣죠? 위에서 사이즈 보시고요. 11번은 2개 10,000원입니다.
12번은 3종 갑니다. 3종인데요. 자, 일단 화분이 다 3개 다 이름 있는 화분이죠. 뒤에가 도인도분이고 덮밥분이고 요게 건희분이고. 자, 사이즈 봐주시고 12번은 요렇게 3개 갑니다. 12,000원입니다. 13번은요, 캐시미어 철화입니다. 캐시미어 바이올렛, 뭐 바이올렛 캐시미어라고도 하고. 자, 일단 사이즈부터 보시면요, 리본 달린 요 분에 심겨져 있는데 요거는 분째로 갑니다. 일단은 이것도 수형이 이쁘잖아요. 이렇게 동그랗게 해서 앞에 생을 딱 반겨주는, 자, 그런 라인을 하고 있고, 이걸 지금 위에서도 봐도 엄청 풍성하잖아요. 이것도 철화들이 하나둘씩 풀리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더 예쁘고 훨씬 더 빵빵하게 그런 모습 보일 텐데, 오늘 13번은 20,000원에 보내드립니다. 14번은요, 블랙이 아니고 흑법사 철화죠. 흑법사 철화. 자, 요거는 일단은 제가 멀리서 잡아보면 키가요, 이렇게 이렇게 높아요. 저번에 한번 영상에 냈었었는데 잠수를 타셔가지고 <laughs> 그래서 오늘 다시 한번 냅니다. 그래서 이거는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키가 너무너무 높아서, 자, 이게 한 몸이거든요. 너무 멋있잖아요. 그래서 얘는 식물만 갈게요. 식물만 20,000원입니다. 자, 수형을 봐주세요. 이렇게 멋진 아이입니다. 흑법사 14번입니다. 그 다음 15번요. 자, 요거는 완전 대품이죠. 블랙 캐시미어입니다. 요거는 분짜로 23,000원인데 화분 일단 완전 대품이에요. 종이컵이 완전 작아 보이잖아요. 거기다가 자, 블랙 캐시미어 얼굴 볼게요. 자, 얼굴 사이즈가 이렇게는 좋습니다. 이 아이들도 지금 색감이 살짝 빠졌어요. 원래 전체 거의 검은색, 검보라빛 요렇게 내는 아이인데요. 자, 위에서 사이즈 보시고 밥이 많죠? 자, 15번 블랙 캐시미어 23,000원입니다. 자, 16번부터는 지금 요 세트들이 5개가 준비가 돼 있어요. 금액은 다 동일하고요. 멀리서 한번 볼게요. 이렇게 5세트 준비가 돼 있는데 요거 금액은 18,000원입니다. 전부 다 분째로 가고요. 자, 16번 세트. 자, 콩본 애들이 아니고 사이즈들이 다 있어요. 그래서 자, 요거 지금 보이는 요 아이가 16번 세트입니다. 자, 이것도 얘네들이 지금 다 색감이 조금 빠진 상태라서 요 색감이 다가 아니고 색감이 다 진짜 다 예뻐지는 아이죠. 자, 요거 16번 세트입니다. 17번 세트 모둠이죠. 요것도 18,000원입니다. 자, 종류가 다양하게 들어가 있고요. 뭐 스타마크 철화부터 해서 자, 홍등도 보이고, 자, 보시면 아르제, 뭐 파피스 로즈, 이렇게 17번 5종입니다. 18번 5종요. 자, 요것도 가격 동일해요. 18,000원입니다. 자, 이것도 앞에서 5개가 있는데 원종 배션도 보이고 둥근이 비치 후레도 보이고, 이 비치 후레드가 또 귀여운 요거 자구들 나오고 있죠. 크림티도 보이고요. 자, 요렇게 사이즈 보십시오. 5종입니다. 19번 5종입니다. 자, 요것도 앞에서부터 보시면요. 예쁘잖아요. 사이즈도 너무 좋아요. 자, 요거는 두들레아도 들어가 있고 철화. 이거는 뭐냐면 블랙 테트라라는 아이인데, 자, 이것도 자구를 많이 데리고 있죠. 사이즈들이 일단은 요거 5개가 이 모든 세트들에 들어가는 애들이 사이즈가 다 좋아요. 자, 요렇게 19번 5종입니다. 20번 5종입니다. 자, 요것도 5개 5종에 18,000원이에요. 이것도 지금 뒤에 보시면 예쁜 러우부터 해서 링고 스타, 그 다음에 스텔라, 그리고 이게 치와와 같은데, 그리고 요것도 또 예쁜 애가 들어가 있던 앙블리 여기 철화입니다. 자, 요렇게 해서 5종 20번입니다. 21번은요, 메비나고요. 20,000원입니다. 요것도 사이즈를 보시면요, 사이즈가 엄청나게 큽니다. 자, 요런 화분에 지금 메비나는 자연군생, 자, 한몸 자연군생입니다. 그래서 중간에 요 아이를 기점으로 해서 요 아이들이 전부 다 자구를 두르면서 이렇게 한 몸으로 된 아이인데, 자, 이것도 진짜 수형이 너무 예뻐요. 가지치기 하듯이 쭉쭉쭉쭉 이렇게 뻗어서 너무 예쁜 아이입니다. 자, 메비나예요. 21번 요렇게 큰 사이즈 20,000원에 보내드립니다. 22번요. 파인로즈 군생이고요. 자, 이것도 화분 사이즈가 꽤 있습니다. 이것도 수제분에 심겨져 있고, 이 파인로즈는 제가 봤더니 아마 이게 오두 군생이었어요. 오두. 자, 파인로즈도 완전 진한 보라빛을 내는 아이. 그죠? 근데 색감이 살짝 빠졌죠? 여름 되니까 다육이들 다 그래요. 근데 좀 있으면 여름 지나고 나면 또 색감들이 진짜 환상적으로 또 변하죠. 자, 요런 군생의 수제분까지 13,000원입니다. 15번이 아니죠. 23번이죠. 자, 헤븐스케이트고요. 15,000원입니다. 사이즈 이렇게 봐주시고요. 자, 요 라인도 우리 인기가 많아요. 자, 요것도 중간에 하나에, 그 다음에 뺑 돌아가면서, 자, 요렇게 목도리 두르듯이 요런 예쁜 수형을 하고 있는, 자, 23번. 자, 사이즈 봐주세요. 색감 봐주시고 15,000원입니다. 24번은요, 올리비아 금입니다. 26,000원인데, 이건 일단 화분부터 봐주셔야 돼요. 유유분이에요. 유유분 중에서도 사이즈가 이렇게 큰 화분입니다. 이 지름이 거의 20cm 되는 화분이에요. 여기에 또 묵둥이 올리비아 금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한몸 자연 군생이고요. 수형이 너무 멋있는 아이죠. 오늘 완전 특특가입니다. 화분 가격도 안 되게 이 올리비아 금 얼굴이 탁 올라붙은 거 보세요. 자, 완전 오래되고 묵둥이. 자, 요런 아이 26,000원입니다. 25번 원종 엘리자베스고요. 15,000원입니다. 요 화분은요, 서인경분이에요. 자, 여기에, 자, 요것도 한몸 자연 군생입니다. 4두 올라가 있고요. 이 원종 엘리자베스는 깨멍이 보라색 깨멍이 참 멋진 아이거든요. 요 깨멍도 조금 살짝 빠졌죠. 자, 원종 엘리자베스 25번 15,000원입니다. 26번은요, 자, 마디바가 아니고 돌기 마디바입니다. 일단은 이 화분 라인부터 보시면 예은분이죠. 요 예은분도 20,000원대 하는 예은분입니다. 여기에 지금 마디바를 봐주세요. 자, 이두 군생인데 자, 돌기 마디바예요. 그래서 마디바에 돌기 볼록볼록볼록. 자, 완전 귀한 아이죠, 이것도. 자, 돌기 마디바입니다. 26번 12,000원입니다. 27번은요. 자, 까라솔입니다. 요거는 화분 요렇게 해바라기 그려진 분인데 분 사이즈 봐주세요. 요거는 10,000원에 보내드릴게요. 요런 아이들은 선물하기도 너무 좋잖아요. 이렇게 색감 예쁜, 꽃보다 예쁜 그런 아이 국민이 까라솔 10,000원이고요. 28번은 마리드금입니다. 요거 지금 목대가 지금 5개 보이잖아요. 요것도 한번 군생입니다. 자, 마리드 얼굴 이렇게 생겼고요. 자, 5개 쭉 뻗어 있죠. 자, 화분도 같이 보시고 28번 15,000원입니다. 29번 환여 피치 엔젤입니다. 이 아이도 몸값이 꽤 있는 아이였어요. 자, 요 환여 피치 엔젤도 자, 두수부터 볼게요. 여기 큰 거 지금 2개 보이잖아요. 근데 여기 깍꿍 나오고 있고, 요 사이도 깍꿍 뭐가 나와 있고, 그다음 뒤에도 하나 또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총 제가 봤을 때 5두 군생으로 보이는데, 자, 화분. 이 화분이 어디 분이었더라, 여러분? 이름 있는 화분이었어요. 아, 생각이 안 나는데. 자, 오늘 이것도 완전 특가입니다. 29번 20,000원에 보내드립니다. 모양이 오목하니 너무 예쁜 아이예요. 30번. 자, 이거는 오리아나입니다. 10,000원 갈게요. 이거 사이즈를 보시면 이 사각이 제가 대충 재어보면 이 지름이 한 13cm 이 정도 될 것 같네요. 맞네. 자, 그 정도 되는 요 예운분이죠. 자, 여기 식재가 되어 있는 오리아나. 자, 요것도 자연군생 2두로 올라가 있고, 이거, 자, 요것도 피멍 같은 이 깨멍이 참 멋진 아이죠. 얼룩덜룩 무늬. 자, 30번이고요. 31번. 자, 요거는 카를라입니다. 요것도 예운분이에요. 자, 여기에 카를라도 한 몸 자연군생입니다. 딱 보면 지금 세 아이로 보이죠. 자, 세 개로 보이는데 여기 또 깍꿍 자가 나오고 있고, 또 요 엉덩이 밑에도 또 깍꿍 나오고 있습니다. 자, 카를라 5두 자연군생입니다. 32번은요, 아르제입니다. 자, 요 아르제는 16,000원에 갈게요. 자, 핑크색 화분. 자, 요거 분사지 꽤 있고, 요 아르제도 사이즈가 이렇게 풍성한 아이입니다. 두수 많아요. 우리 아르제는요, 이렇게 보시면 이 잎장 끝에 핑크색, 진한 핑크로 콩콩콩 올리는 게 정말 매력적인 고아인데, 우리 아르제도 색감이 좀 빠졌죠? 자, 근데 사이즈 보십시오. 이것도 굳혀진 아이인데, 자, 여름 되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변신할 모습을 기대하면서 사이즈 너무 좋잖아요. 가격도 32번 16,000원입니다. 33번은 원종 롱기시마입니다. 자, 이거는 자, 먼저 화분부터가 이게 서인경분입니다. 요 서인경분의 원종 롱기시마인데 목대를 봐주세요. 이 아이도 엄청 묵은 아이입니다. 목대 보시면 아시겠죠? 그리고 얘가 얼굴이 탁 올라붙은 게, 자, 이 아이 제가 처음 보고 반한 아이예요. 자, 얼굴이 너무 예쁘게 생겨가지고, 자, 얘가 지금 또 꽃을 피우려고 롱기시마가 자, 꽃대도 이렇게 올리고 있고요. 그 다음 요 아래 자구들이 이렇게 바글바글합니다. 완전 미니 장미들이 모여 있는 것 같아요. 자, 요거 33번 2만원입니다. 자, 34번부터 이제는 이제 세트 구성이 나옵니다. 풀분에 있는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풀분은 애들은 뽑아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34번은 자, 두들레아 2종입니다. 자, 사이즈를 보시면 요게 지금 15cm 포트예요. 앞쪽에. 자, 파키피덤 들어가 있죠. 파키피덤 사이즈 보세요. 오동통. 자, 이두 군생. 이거 제가 하엽되면서 목대를 보면 목대도 완전 좋아요. 그 다음에 자, 요거 18cm 포트입니다. 자, 요거까지. 자, 이것도 옆에서 보면 한 몸인데, 자, 완전 꿀벅지죠. 자, 요렇게 34번은 자, 2종에 10,000원입니다. 35번, 자, 요거는 2종입니다. 요거 2종에 14,000원에 갈게요. 자, 앞에 요것도, 자, 이 아이가 지금 하엽이 조금 있긴 한데, 이 두수만 보면은 지금 7두. 자, 근데 여기 꿀벅지입니다. 완전 통으로 해서. 자, 요거 들어가 있고, 그다음 요거는 그 뭐죠? 화이트 그린이죠. 자, 이 화이트 그린도 한 몸으로 해서 이 포트 자체가 18cm 풀분이거든요. 두수가 어마어마하게 많은 화이트 그린입니다. 요렇게 두 개 다 보내드리는 금액이 14,000원입니다. 36번 2종입니다. 10,000원 갈게요. 앞쪽 포트가 12cm 풀분. 자, 이것도 지금 한 로제트에서 쌍두로 분치를 해서 너무 맑고 예쁜 얼굴을 하고 있는 요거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자, 이거 보십시오. 자, 도감마리아인데 이것도 지금 18cm 풀분이에요. 근데 두수를 보시면 큰 거 한 개, 자, 작은 자구도 옆에 한 개, 한 개, 요 한 개 있잖아요. 근데 옆에 또 지금 또 예쁜 짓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36번 2종 10,000원입니다. 37번 2종입니다. 자, 요것도 10,000원에 갈게요. 요거 18cm 풀분, <laughs> 이거 15cm 풀분. 아마 풀분 사이즈 비슷해 보이는데 일단은 이 멀로 사이즈를 보시면 3두 군생으로 해서 자연 군생입니다. 멀로가 완전 목등이 멀로가 이렇게 올라가 있고 앞에 또 창이 하나 들어가 있죠. 자, 요것도 옆모습 보시면 카리스마. 자, 37번 2종입니다. 38번 3종입니다. 요것도 10,000원에 보내드릴게요. 자, 오른쪽 거부터 보시면 이게 15cm 풀분이겠네. 자, 요게 주피터, 환엽 주피터 들어가 있고, 이거는 또 크림티입니다. 이 크림티도 봤더니 군생이 지금 자, 이 두수가 4두나 되더라고요. 4두. 자, 크림티 들어가 있고, 그다음에 홍등까지 38번 3종입니다. 39번 2종 10,000원입니다. 이거 지금 왼쪽 게 15cm 포트인데요. 이게 뭐냐면 아이시 그린입니다. 아이시 그린이 지금 무려 5두 군생이에요. 5두 군생. 자, 이것도 자연군생 아이시 그린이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요게 도감마리아가 들어가 있네요. 얘도 자, 2두.
자, 요렇게 해서 사이즈 완전 좋죠? 자, 39번 2종입니다. 자, 마지막 40번입니다. 요거 캐시미어 바이올렛인데요. 왕대품입니다. 자, 일단 이게 카메라에 다 안 들어와요. <laughs> 사이즈가 워낙 커가지고 이게 지금 철화인데 옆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 앞모습이 굉장하죠. 이 높이만 봐도요, 여기서부터 높이만 거의 40cm 이렇게 나옵니다. 이 높이가. 와, 동글동글 얼굴들 보십시오. 이게 지금 완전 쪼매난 이 얼굴들이 지금 철화들이 다 풀린 애들이에요. 그래서 얼굴 쪼만한 애들이 엄청나게 많고, 옆모습도 보시면 이 두께가 와, 장난이 아니죠. 자, 요것도 완전 오래된 아이. 지금 화분이 지금 소윤분에 완전 제일 큰 소윤분에 이렇게 식재가 돼 있는 아이인데요. 자, 요거 완전 작품 같은 아이. 너무너무 멋진 아이잖아요. 이 봐봐요. 동그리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자, 요거 오늘 특가로 해서 요거 무게 때문에 식물만 갑니다. 요거 뽑아서 보내드릴 텐데 15만원에 보내드릴게요. 이게요, 지금 자세히 보시면 좋겠는데 하엽들도 물론 있지만 이 사이사이 얼굴들이 좀매나 동글동글이들 완전 구슬들이 열려있는 것처럼 그런 얼굴을 하고 있는 이 아이 왕대품입니다. 자, 40번입니다. 전체적인 모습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은요, 금장다육에서 또 분재로 나가는 아이들을 한번 봤습니다. 자, 가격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분 가격도 안 되게 원가 이하로 제가 측정을 했습니다. 자, 착한 가격으로 다 보내드리니까 뭐 혹시나 또 원하시는 아이들 있으시면 저한테 언제나 문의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늘 늘 항상 감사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그럼 저는 내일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